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세상 사람들이 어, 우상을 섬기는 이유는 바로 그것들이 화와 복을 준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우상 숭배자들의 마음에는 두려움과 탐욕, 탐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 재앙을 통해서 우상의 헛됨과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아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귀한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피조물을 섬기는 우상 숭배입니다. 오늘 보게 되면 첫째 재앙이 나타나게 되죠. 어, 사실 이 출애굽 당시 애굽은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세계적으로 강대국이었습니다. 어떠한 나라도 이 애굽을 네, 치지를 못했던 거죠. 그만큼 이 애굽은 엄청나게 크고 강한 나라였습니다. 다른 나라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한 경제적으로도 너무나도 풍요로웠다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애굽은 너무나도 살기 좋은 나라였다는 것이죠. 이 같은 배경에는 나일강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풍부한 강물이 있어서 가뭄에 들어도 애굽 사람들은 농사를 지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도 이삭도 기근이 들자 애굽으로 내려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가뭄을 맞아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시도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그렇죠? 그래서 애굽 사람들에게는 이 나일강은 풍요를 누리게 하는 젖줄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신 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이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을 또 다른 신으로 숭배를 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를 통해서 첫 번째로 나일강을 피로 만드신 이유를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리석은 인간들은 자신들에게 유익을 주며 눈에 보이는 대상을 우상으로 섬기죠. 애굽인들은 이 풍요를 가져다주는 나일강을 우상으로 섬긴 것처럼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고 또한 돈을 우상으로 섬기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리석은 우상 숭배자들과는 달리 우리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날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런 하나님을 내팽개쳐두고 본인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명예를 사랑하고 권력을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그것을 더욱더 알게 되는 그러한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우상을 심판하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여서 애굽 사람들이 그 물을 마시지 못하게 하심으로써 우상과 우상 숭배에 대한 그 행위에 대한 심판을 내리고 계세요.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의 물을 마실 수 없게 되자 어떻습니까? 나일 강가에 두루두루 다니면서 파서 우물을 마실 물을 구해야 했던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통을 주었듯이 애굽 사람들은 물을 마시기 위해 이제까지는 달리 힘든 노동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물을 마실 수가 없으니까 본인들이 직접 땅을 파서 물을 먹어야 했던 것이죠. 그러나 바로는 물을 피로 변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애굽의 마수살들도 같은 일을 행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이러한 반응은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모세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라고 예고하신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성취된 결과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징벌과 심판에 회개하지 않고 고집을 부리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행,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징계하실 때 즉각 우리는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이 아름답고 평화로운 그 삶을 살아야 하지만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삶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보내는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는 즉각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 번 더 우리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 회개해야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일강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애굽 사람들로 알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즉 그들이 누리는 풍요로운 복의 근본은 바로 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밝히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밝히셨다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들을 우상으로 섬깁니다. 그래서 바울은 눈에 보이는 것들에 대해 탐욕하는 욕심이 바로 우상 숭배라고 말을 하죠. 사람들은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다른 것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은 바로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출애굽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 애굽 땅을 떠나서 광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섬기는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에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릴 뿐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또한 존재와 하나님의 영광을 알리는 또한 우리가 사명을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은 어떻습니까? 지금 사회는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많은 우상 숭배들, 많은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짓된 신들을 믿고 좋아하고 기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리고 더욱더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사명을 우리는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이에요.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도 세상의 것을 탐욕하는 것이 아니라 그 탐욕을 버리지 못한다면 무의식적으로 우상숭배의 죄에 우리는 깊이 빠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철저히 우상을 구별하여서 온 몸과 마음을 다하여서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가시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복의 근원이신 창조주 하나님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가 갈 길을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에 떠나서 오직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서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방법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가 동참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